에스더 발장 그날 아스에로왕이 유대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무르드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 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무르드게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무르드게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무르드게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악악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한 악한 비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의 에스터를 향하여 금귀를 내미는지라 에스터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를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데. 조서를 내리사 악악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심멸하려고 꾀하고 쓴 주소를 처리하소서 내가 어찌 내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하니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게에 게르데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원월곧 3월 23일에 왕의 서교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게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90까지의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간원에게 전할 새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조서를 역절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주말을 타는 자들이라 조소에는 왕이 여러 고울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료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찰 취하게 하되 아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다롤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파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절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주소가 도상 수산에도 반퍼되니라 모르드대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하는 배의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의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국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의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더라. 에스더 9장 아다를 곧 열두째 달1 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그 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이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무르드게를 두려워하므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무르드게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며 이 사람 모르드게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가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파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데와 외사다 곧 한무다다의 손자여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의 도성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혈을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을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립니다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돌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돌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더월 13일에 그 일을 흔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울고울에 사는 자들이 아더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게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의 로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그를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다롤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기단 날이 되었으니 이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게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또 아각사랑 함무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빼하고 부르 곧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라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므로 말미암아 왕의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깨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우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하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 놓은 때, 에 이두 날을 이어서 지켜 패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가급 각 집에서 대대로 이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불리미를 유다인 중에서 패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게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불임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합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불의미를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무르드계와 왕우에스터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불임에 대한 일을 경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에스더 십장 아하수에로 왕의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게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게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